오늘 외운 지문이 내일 돼도 계속 생각이 날 거예요. 진짜 신기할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우비입니다. 이전 영상인 영어 지문이 외워지지 않는 이유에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똥멍청이 시절 우비가 어떻게 매 시험 기간마다 주어지는 모든 영어 지문을 외울 수 있었는지, 영어 지문이 지금 잘 안 외워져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학생들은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진짜 빠르고 정확하게 지문이 외워질 거고 오늘 외운 지문이 내일 돼도 계속 생각이 날 거예요. 진짜 신기할 겁니다. 우리 같이 공부를 해본 적 없는 노베이스이면서 토종 한국인에게 영어 지문이 안 외워지는 데에는 세 가지 이유가 있다고 앞선 영상에서 말씀해 드렸어요. 뭐였냐면, 첫 번째, 너무 어렵고 생소한 답지 해석의 단어들로 문장들을 외우고 있다. 그리고 두 번째, 구조가 잡혀지지 않고 이해가 되지도 않은 문장들을 막 외우려고 하고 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긴 문장을 한 방에 외우려고 하고 있다. 이 세 가지를 말씀해 드렸어요. 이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앞선 영상을 먼저 보고 와주세요. 여튼 그러면 이 세 가지 이유를 해결해 가면서 지문을 외워가면 되겠죠. 다 하나씩 해결을 해볼게요. 첫 번째, 너무 어려운 답지 해석의 단어들로 문장을 외우고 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답지 해석이 아니라 여러분의 해석으로, 여러분의 단어로 정리해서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문 암기의 첫 번째 단계는 여러분의 손해석을 쓰는 거예요. 지문이 이렇게 있으면 여러분의 어휘와 단어로 영어 지문 옆에 직접 해석을 써보세요. 이때 주의해야 될 사항들이 조금 있는데, 첫 번째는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찾아서 체크해놓고 여기 위에 적어두도록 하고, 두 번째, 이 손해석을 쓰는 이 문장은 최대한 앞에서부터 해석을 적어야 해요. 예를 들어 문장이 There is one sure way for lonely patients to make a friend, 이 문장이라면 해석을 외로운 사람들이 친구를 만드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왔다 갔다 적으시면 안 되고 조금 어색하더라도 순차적으로 해석이 되도록 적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말이죠. 한 가지 확실한 방법이 있는데 외로운 환자들이 친구를 만드는 방법이다. 이런 식으로 앞에서부터 쭉 해석을 할 수 있도록 손해석을 적어주세요. 이렇게 손해석을 적어야 두 번째 단계와 세 번째 단계를 갔을 때 지문을 외우기가 훨씬 쉬워질 거예요. 또 세 번째로 주의해야 될 사항은 답지의 단어가 아니라 여러분의 어휘와 여러분의 단어로 손해석을 적어야 암기하기가 쉬워질 겁니다. 자, 이렇게 손해석을 썼으면 답지의 해석을 보고 고쳐요. 이때 답지의 해석을 그대로 베껴오는 게 아니라 뭐다? 여러분이 만들어 놓은 문장 구조와 여러분이 만들어 놓은 어휘, 단어에 내가 내 말로 썼던 손해석의 틀 안에서 틀린 부분을 답지의 단어나 해석을 입히는 거예요. 다 죄다 받아 적어서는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됐나요? 이렇게 완벽히 손해석이 됐고 고치기까지 했다면 그럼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갈 건데, 지문이 잘 안 외워지는 두 번째 이유가 구조가 잡혀져 있지 않고 이해가 안 된 문장을 무작정 외우려 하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문장의 구조를 잡고 이 문장을 이해를 하고 나서 외우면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 단계로 입해석을 해야 돼요. 아까 고쳐놨던 손해석 내용 있죠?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 해석 내용을 영어 문장만을 보고 입으로 뱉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말이죠. 아까 이 문장을 보고 우리가 손해석을 썼던 이 내용을 머릿속에서 꺼내서 내뱉어 보는 거예요. 한 가지 확실한 방법이 있는데 외로운 환자들이 친구를 만드는 방법이다.
이렇게 앞에서부터 손해석을 써놨기 때문에 그냥 영어 문장을 쭉 따라가면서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해석을 하면서 입으로 내뱉을 수 있을 거예요. 이거를 계속 반복해요. 이 문장, 이 문장, 이 문장, 이 문장, 문장들을 쭉 갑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의 지문을 계속해서 입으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내가 해- 손해석을 뭐라고 썼었지? 이 해석 내용이 뭐지? 이렇게 막히는 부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그러면 그 문장들은 아직 전체적인 구조가 그려지지 않은 문장이거나 아직 이해가 되지 않은 문장이에요. 그럴 때마다 손해석 쓴 내용들을 보고 또 연습하고 하면서 그 문장에 대한 해석이 입으로 바로 나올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해야 됩니다. 영어 지문 난이도마다 다르겠지만 한 일곱 번에서 열 번 정도 연습을 하면 이 긴 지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입 해석을 막힘없이 술술술 말할 수 있게 되고, 그러면 이 하나의 지문당 일 분에서 한 일 분 십 초, 일 분 십오 초까지는 들어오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옆에 스톱워치를 두고 계속 시간을 줄여가면서 시간을 체크해가면서 연습을 해야 돼요. 이렇게 하나의 지문의 입 해석 속도가 일 분 정도로 만들어졌으면 이제는 진짜 외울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외우면 아까 그냥 이 문장을 처음 보고 앞에서부터 단어 하나씩 외우는 것보다 적어도 다섯 배, 그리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열 배까지 외우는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부터 외워볼 건데 잘 안 외워지는 세 번째 이유가 뭐였죠? 문장을 통으로 암기하려고 한다. 그래서 세 번째 단계는 문장을 통으로 외우지 않고 뭉탱이로 잘라서 외우는 단계예요. 이 문장을 통으로 앞에서부터 단어 하나씩 외우지 말고 구조에 맞게 뭉탱이로 자르고 뭉탱이들을 외운 다음에 뭉탱이들을 합쳐야 됩니다. 이렇게요. 입해석을 하면서 입해석을 한 내용을 영어로 이제 바꾸는 거예요. 앞에서부터 또 순차적으로 해석을 해놨으니까 앞에서부터 하겠죠, 입해석을. 한 가지 확실한 방법이 있는데 하나의 뭉텅이 There is one sure way, 외로운 환자들이 for lonely patients, 친구들을 만드는 방법이다. To make a friend. 이렇게 각각의 뭉텅이를 외우고 합칩니다. There is one sure way for lonely patients to make a friend. 외웠죠? 이렇게 입해석이 된 문장은 외우기가 너무 수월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구조가 잡혀져 있고 문장이 이해가 돼 있고 앞에서부터 순차적으로 해석을 해놨기 때문에 앞에서부터 뭉텅이를 잘라서 쭉 외우면 돼요. 근데 만약 내가 뭉탱이를 못 자르겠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학원 선생님이나 학교 선생님께 잘라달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인터넷에 보면 해석에 관련된 내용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그거 보면 이렇게 슬래시 쳐져 있는 것들 많거든요. 그런 거 찾아서 그걸 보면서 연습을 하셔도 도움이 될 겁니다. 벌써 그냥 이렇게 한 문장이 외워졌어요. 그럼 이제 그냥 문장이 눈앞에 없어도 입해석이 먼저 나올 거예요. 한 가지 확실한 방법이 있는데 외로운 환자들이 친구를 만드는 방법이다. 이렇게 입해석이 됐으면 영어로도 바꿀 수 있어요. 쉽게. 물론 단어는 암기가 되어 있어야 하겠지만 There is one sure way for lonely patients to make a friend. 이렇게 후딱 외울 수 있어요. 앞에 입해석까지 투자를 하셨다면 이렇게 입해석한 내용을 영어로 바꾸는 거는 진짜 빠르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방식으로 저는 지문 하나당 삼십 분에서 어려운 지문은 한 시간까지 소요를 해서 외웠고, 이렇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거쳐서 외운 지문은 그냥 막 외운 지문과는 다르게 다음날이 되어도 머리에 많이 남아있어요. 그러면 시험 전까지 계속 복습만 하면 돼요. 근데 막 그냥 단어들을 짜집게 해가지고 외웠다? 그냥 단어들로 there, 어, 그 다음에 there is, 어, 그 다음에 there is one way, 아, 그 다음에 there is one sure way, 이렇게 하나씩 단어들로 외워버렸으면 다음날 되잖아요? 그냥 다시 리셋이에요. 그러면 절대 모든 지문을 가지고서 시험장에 들어갈 수 없어요. 맨 끝에 외운 한 열 개의 지문들만 머리에 남아있겠죠. 그럼 그거 가지고 시험장 들어가면 그냥 시험한테 발리고 오겠죠. 제가 시간이 된다면 직접 이 하나의 지문을 쭉 외우는 그 모습을 영상으로 한번 남겨볼게요. 여튼 이렇게 한 문장 가지고 외워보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는데 조금 느낌이 오셨을까요? 이게 뭐 꼭 느낌이 안 와도 한 번만 해보시면 각자 본인에게 맞는 그런 느낌이 생기실 겁니다. 여튼 노베이스 학생분들을 위해서 똥멍청이 시절을 이겨냈던 저 우비가 내신 영어 지문을 외우는 방법을 말씀드렸고, 이번 시험에 적용하기는 너무 늦은 것 같다 하시는 학생분들은 다음 시험에서 한번 적용해 보세요. 아, 그리고 제가 선생님으로서 얘기하는 거지만 선생님들이 시험 직전에 말씀해 주시는 내용들 있죠. 이거는 시험 문제에 나올 가능성이 진짜 높아요. 시험 문제를 내잖아요. 시험 문제를 선생님들이 내면 영어 같은 경우에는 여러 명의 선생님이 시험 문제를 낸단 말이에요. 그럼 이 선생님이 다섯 문제, 이 선생님이 다섯 문제, 이 선생님이 다섯 문제 뭐 이렇게 내는데 각자 선생님들이 각 반에서 가르친 내용들이 조금 조금씩 다르잖아요. 근데 이 선생님이 어떤 A 문제를 냈어. 근데 그거에 관련해서는 다른 선생님들이 그렇게 중요하게 짚어주지 않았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다른 두 선생님은 수업한 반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그 내용을 짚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말이 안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시험 직전에 말씀해주시는 내용들은 진짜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내용이니까 꼭 집중해서 시험 직전에 지금 기간 동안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을 한번 새겨 들어보세요. 그러면 점수가 오 점에서 십 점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시험 잘 보세요. 뿅.